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방송사에서 책임지지 않습니다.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일 오후 네 시 유용한 부동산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가는 생방송 부동산 전망대 황희진영입니다. 네, 정부의 육일구 부동산 대책으로 잠시 주춤했었던 이 분양시장이 이 올 하반기 이 지역 대표 아파트들의 등장과 함께 다시 뜨겁게 달궈질 전망입니다. 이 서울 강남권과 그리고 성수, 성동구 그리고 성수동 등 유망 지역에서 출동을 하게 되는 이 각 건설사들의 대표 이 브랜드 신규 분양 아파트는 이 향후 해당 지역의 랜드마크로 이 시세를 주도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 전망 또한 계속해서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저희 오늘 방송에서는 인천시 강화도와 그리고 경기도 양평군 매물을 중점적으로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동안, 지금부터 삼십 분 동안 눈 크게 뜨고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도 방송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전화 상담번호 공이 육삼사사 칠오오구 번 또는 문자번호 공칠공 사사오오 공일공공 번으로 많은 연락 지금부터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역시 오늘도 빼먹지 않고 부동산 공부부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박사님 오늘은 또 어떤 내용들 준비해 오셨을까요?
예, 오늘은요, 우리가 이제 서울 지역 재개발 재건축 지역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청약 통장을 넣어야 될 곳을 오늘 어, 정보를 한번 좀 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은요, 이십오 개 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은요, 서울만 좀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야 될 것이다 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러면요, 서울은 재개발 재건축으로 일 년에 멸실되는 주택이 약 팔만 가구입니다. 자, 그런데 새로 나오는 신규 입주하는 주택은요, 약 이만 오천 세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만 오천 세대가 어디로 간다? 예, 서울을 떠날 수밖에 없어요. 경기도에서 그나마 지금 흡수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경기도는 신도시가 많지 않습니까? 자, 그럼 흡수를 해주면 추후에 나중에 서울이 다 완성이 된다면 이분들이 경기도에서 다시 서울로 들어오겠죠. 그렇게 했을 때 경기도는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시청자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자, 오늘 바로 영등포구 신길 십이 재정비 구역 조합입니다. 예, 재개발 지역이죠. 그런데 오늘부터 바로 청약 접수를 받습니다. 자, 받는데 이 시점에서 또 퀴즈를 한번 내봐야겠죠. 자, 신길 십이 재정비 조합 재개발 지역이죠. 자, 오늘부터 청약 접수 받습니다. 자, 그러면 청약 접수 받는데 미분양이 날 것 같습니까? 안 날 것 같습니까? 음. 이거 한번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미분양이 날 것 같다는 음.
X. 아니다. 어, 미분양이 없고 잘 미분양, 미계약은 없다. 그러면 O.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들어보는 것입니다. 네. 제가 하나, 둘, 셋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 영등포구입니다. 자, 영등포는 상당하게 우리가 이십오 개 구 중에서는 입지적으로 보면은 서쪽에 치우쳤기 때문에 별로 좋지는 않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한번 좀 들어보십시오.
네.
하나, 준비하셨어요?
네.
둘, 셋. 예, 저, 저는 O입니다.
어, 네.
아, X로 든 이유는 어떤?
저는 아, 아무래도 그래도, 그래도 서울 지역이다 보니까 미분양이 좀 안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네.
예. 아, 그런가요? 예. 아, 안 나겠죠. 서울 지역은요.
네.
예. 자, 근데 안 날 수도 있습니다. 어, 대체적으로 현재는 미분양이 안 났어요.
음, 네.
미계약도 없고요. 자, 그런데 입지에 따라 좀 틀립니다. 그리고 평형에 따라 틀려요. 만약에 이 지역에 대형 평수가 나온다면요. 사십오 평이 나온다면 미분양이 날까요, 안 날까요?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네요.
사십 평이나 오십 평이 나온다면 제가 볼 때는 미분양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사십 평대가 없다, 그리고 삼십 평대가 가장 큰 대형 평수라면 제가 보는 게는 미분양은 나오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왜 그러면 이게 만약에 동작구라면 사십 평대도 무난하게 될 겁니다. 근데 영등포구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길 뉴타운 좋긴 좋습니다. 자, 근데 신길 뉴타운의 단점이 있어요. 자, 지금 대림이나 구로 보시면요, 우리가 제가 우리 조선족 동포분 아시죠? 우리가 중국 동포분 있지 않습니까? 중국 동포분들이 이쪽으로 많이 좀 포진해 있어요. 대림이나 구로. 그런데 지금 점점점 이분들 확장을 해갑니다. 어, 어디까지요? 자, 신길 뉴타운까지 이분들이 확장을 해가요. 자, 그런데 이분들이 좀 이렇게 들어오시면 가격이 상승할까요? 떨어질까요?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더 이상 말씀을 제가 못 드리겠습니다. 자, 어떻든 그런 지역인데, 자, 그런 지역이 과연 현재 몇 평대가 나오는지, 금액은 얼마에 나오는지 한번 오늘은 분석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파트 투에 와서 보시면요, 바로 신길 십이 구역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 이름이 보시면 신길 센트럴 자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센트럴 자이 나오고요. 서울특별시 영등포 신길동 삼백삼십칠 다시 이백사십육 번지 일대고요. 공급 규모는 사백팔십일 세대죠. 어, 전체적으로 한 천오백 세대예요. 그러면 사백팔십일 세대 일반 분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 분양을 다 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면 본 지역은 언제 접수를 받는다? 자, 보시면 일 순위는요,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육일 날 받고요. 자, 일 순위 해당 지역은요, 서울 지역의 청약통장 일 순위를 말하는 거고요. 자, 기타 지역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칠일 날 기타 지역은요, 바로 경기 경기권입니다. 경기도에 계신 분들이 일 순위입니다. 자, 이 순위는요. 자, 해당 지역 바로 서울이고요. 또 기타 지역 경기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사백팔십일 세대가 어떻게 나눠져서 공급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오십이 어, 제곱미터, 우리가 얘기하는 이십삼 평형이다. 자, 오십구 제곱미터는 이십오 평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칠십오 제곱미터 이십구 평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팔십사 제곱미터 삼십사 평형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백이십팔 제곱미터가 있네요. 자, 백이십팔 제곱미터. 예, 우리가 얘기하는 사십 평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 분양은 전체 보니까 현재 삼백사십육 세대고요. 자, 특별 분양은요. 특별 분양은 국가유공자 또는 우리가 저소득층에 준다고 얘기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청약통장 일 순위자, 만약 일반 분양자, 특별 분양자 완전하게 구분됩니다. 그래서 백삼십오 세대입니다. 전체 합친다면 사백팔십일 세대죠. 자, 그러면 이 지역에 로얄층은 누가 가져갔다? 조합원이 다 가져갔다는 거죠. 바로 재개발 조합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렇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가격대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대. 자, 오십이 제곱미터 얼마 나왔다? 삼억 구천팔백오십만 원 나왔네요. 지금은 오십구 제곱미터 A타입이네요. 오억 칠천이백사십만 원이 나왔고요. 자, B타입 같은 경우는 오억 칠천팔백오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자, C타입 같은 경우는요. C타입은 오억 칠천삼백구십만 원이 나왔고요. 자, 이십구 평형 칠십오 제곱미터죠. 육, 육억 삼백오십만 원이 나왔고요. 팔십사 제곱미터, 우리 삼십사 평형이죠. 육억 구천육백팔십만 원이 나왔고요. B타입 같은 경우는 육억 구천구백육십만 원 나왔습니다. 자, D타입을 보겠습니다. D타입 같은 경우는 육억 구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백이십팔 제곱미터가 이게 중요합니다. 자, 사십 평대죠. 팔억 오천칠백만 원이 나왔네요. 자, 그런데 팔억 오천칠백만 원, 예, 가구 수는 별로 안 됩니다. 몇 가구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세 가구인데, 세 가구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미분양 미개는 없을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그건 모르는 거죠. 뚜껑을 열어봐야겠죠. 근데 예측을 해보면 세 가구 정도는 무난하게 잘 분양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시행사 나오죠. 신길 십이 재정비 구역 조합이고요. 바로 재개발 지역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시공사는 지에스건설이네요. 이렇게 되겠고요. 자, 오늘부터 언제까지 보면 칠월 이십팔일까지 청약접수 받습니다. 청약통장 일 순위가 있다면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넣으십시오. 최소 이억 정도는 시세 차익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유익한 내용들부터 저희 만나봤습니다. 계속해서 매물 살펴보는 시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프로그램 연락하실 수 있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단에 자막이 나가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번호 공이 육삼사사 칠오오구 번 또는 문자번호 공칠공 사사오오 공일공공 번으로 지금부터 많은 연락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첫 번째 매물 만나보겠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 네, 오늘의 첫 번째 매물은 인천시 강화도 교동도 토지 매물입니다. 강화군청에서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대지 면적은 육백팔십 제곱미터입니다. 이 토지 매물의 매매 금액은 일억 원입니다. 대출 금액은 오천만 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투자액도 역시 오천만 원이 예상됩니다. 네, 저희 오늘 첫 번째로 만나볼 매물은요. 인천시 강화도 교동도 토지 매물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쪽에 입지 여건이 어떻게 될까요?
자, 입지는 제가 저 그래픽 디자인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요.
네.
본 지역은 서울에서 차량으로 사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화군청, 예, 강화도죠. 자, 강화도에서는요, 또 우리가 위성도시가 있습니다. 강화도의 위성도시. 두 개 섬이 있어요. 첫 번째 섬은 교동도고요. 두 번째 섬은 석모도예요. 자, 강화도가 도자죠. 예, 우리 섬도자입니다. 자, 강화도도 원래는 섬이었죠. 근데 다리를 놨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강화대교 이게 또 놨기 때문에 섬이 육지가 된 거고요. 교동도도 지금 섬인데 예전에는 섬이었죠. 이천십사 년 섬이 육지가 됐고요. 자, 석모도 이번에 개통이 됐습니다. 또 섬인데 육지가 된 겁니다. 이 세 개의 섬이 있다 보시면 되는데, 강화군청에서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이천십사 년 칠월에 교동대교가 건설이 되면서 섬이 육지가 된 그런 지역으로 보시면 되고요. 주변에 바다, 산, 저수지, 그다음 관광지가 있어요. 또 황금들판이 있다 보시면 약 팔백사십만 평 됩니다. 엄청 큽니다. 어떤 분이 뭐 석모도보다 작다 그러는데 석모보다 실질적 면적이 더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지역은 관광지입니다. 교동향교도 있고요. 연산군 유배지가 있어요. 예, 본 지역은요. 그리고 황금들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하게 관광지로 좋고요. 또 조용합니다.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거의 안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북적북적한 데가 좀 싫다 그러면 바로 이런 지역에 전원 마을을 짓고 좀 편안하게, 어, 자연과 그 다음에 산소리와 또 새소리와 이렇게, 어, 어우러져 사는 최적의 전원주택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서울과의 접근성도 굉장히 뛰어난 곳에 위치를 해 있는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개발될 만한 요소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개발될 요소가 상당히 많이 있죠. 서울하고 교동도하고 지금 산업도로를 놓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정도에 개통이 예정이 돼 있는데요. 왕복 사 차선이 있다는 거죠. 직선화합니다. 지금은 예를 들어서 뭐 강화도를 거쳐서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직선화합니다. 강화 뭐 시장을 거쳐서 강화군청을 지나서 하는데 이걸 우회도를 만들어서 서울하고 한 삼십 분이면 갈 수 있게끔 만들어 보시면 되겠고요. 본지역 강화도 구백사만 제곱미터 의료도시를 현재 조성 계획이 있고요. 또 영종도 강화도 도로 건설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영종도에서 뭐 신도, 시도, 모도 거쳐서 동막해수욕까지 강화도로 해서 또 어디로 간다? 이게 바로 교동도를 거쳐서 추후에 황해도 연해주까지 가는 걸로 보여, 대, 보시면 되겠고요. 자, 교동대교 이천십사 년 칠월 개통이 돼서 섬이 육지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강화도, 교동도, 석모도, 연육교 건설이 일 단계, 이 단계가 끝났습니다. 이제 삼 단계는요, 영종도에서 신도, 시도, 모도 거쳐서 바로 강화도 동막해수욕장을 거쳐서 하는 게 삼 단계만 남았다 보시면 되겠고요. 경제 강화 자유구역으로 또 선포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고요. 추후에 영종도 강화도 구간에 도로가 건설이 예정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교동도 토지 매물 투자할 때 투자 메리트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본 지역은요, 수도권 근접 지역에 있어요. 어, 근린생활시설이 건축이 가능하고요. 상가가 간-, 건축입니다. 삼 층 정도 거서 지셔서 일 층은 우리가 편의점 또는 식당 하셔도 되고요. 이 층은 커피숍 하시고요. 삼 층은 살림집으로 쓰시면 된다. 좀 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서울하고 교동도 산업도로 건설 중이기 때문에 삼십 분이면 갈 수 있고요. 본 지역은 자연휴양림이에요. 산, 반, 바다, 논, 저수지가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천의, 천의 휴양지다라 보시면 되겠고요. 사계절마다 풍광이 다 틀립니다. 그리고 본 지역은 경기도 인근의 작은 제주도로 좀 보여주고요. 주변 지역에 식당과 편의점 운영이 가능하고요. 사통팔달에 육 미터 이상의 도로로 인접해 있습니다. 도로를 끼고 있습니다. 여기에 상수도가 좀 들어와 있고요. 또 상, 하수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 농지 취득 자격증명 필요가 없습니다. 전답이 아니기 때문에요. 만약에 전답을 사셨는데 농사를 안 지면요, 벌금 나옵니다. 벌금 나오는데 본 지역은 농, 대지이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 필요가 없다. 만약에 묵혀놓으셔도 벌금 같은 건 안 나온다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상하수도 시설 갖춰 있고요. 정남향의 전원마을 또는 펜션을 줘도 손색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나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캠핑카 마-, 만약에 운영하시지 않습니까? 캠핑카 갖다 놓으셔도 됩니다. 캠핑카 같은 경우는요, 허가사항은 아닙니다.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캠핑카 놓고 그 지역을 또 즐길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말에 시간 내셔서 교동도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쪽 주변으로 매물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주변에 가서 보시면요, 팔백사십만 평의 이 광활한 대지가 있습니다. 논으로 되어 있고요. 또 화개산도 있고요. 엄청납니다. 여기가 어, 예를 들어서 저 겨울에 가시면요, 본 지역은 시베리아 벌판을 보겠습니다. 광활한 그 대지가 하얀 눈이 끝도 없이 펼쳐지는 데가 바로 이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화개산에서 우리가 보면 교동 바로 바다가 보입니다. 바다가 보이는데 그 전경이 굉장히 아름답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교동 향교도 있고요. 교동 읍성도 있습니다. 또 그리고 본 지역 연산군 유배지가 있기 때문에 천혜의 관광지예요. 그러다 보니 상당히 좋고요. 또 본 지역은요, 민물낚시 가능하죠. 바다낚시 가능하다. 그래서 민물낚시, 바다낚시, 또 낚시 별로 이렇게 지겹다 그러면요, 산에 가서 또 등산도 가능하다는 거죠. 자, 등산하다 등산도 지겹다 그러면 논농사 또 지시고 밭농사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상당히 좋다는 거죠. 또 그것도 지겨우면요, 바닷가에 가서요 굴을 캐시거나 또는 게 잡으시는 것도 좋고 소라도 있고, 그래서 이게 각종 채취도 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인천시 강화도 교동도 토지 매물입니다. 문자로 문의를 주고 계시는 것 중에 하나가 매매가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한 문의를 주고 계신데요. 네, 한번 분석 도와드릴까요?
예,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바로 대지입니다. 대지고요. 교동도 토지다 보시면 되겠고요. 어, 위치는 강화군청에서 차량 오 분 거리 위치했고요. 면적은 대지 육백팔십 제곱미터고요. 매매 금액은 일억이 나왔습니다. 평당 사십구만 원이에요. 본 지역은 평당 약 칠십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좀 저렴하게 나왔다 보시면 되겠고요. 대출은 오천만 원 정도가 가능합니다. 어, 실투자액은 오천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매물부터 확인해 봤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매물은 양평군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증동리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경의중앙선 국수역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이천십육 년도 팔월에 준공 완료됐습니다. 대지 면적은 삼백삼십 제곱미터, 전용면적은 팔십이 점 육 제곱미터로 투룸 구조의 거실 한 개, 욕실 한 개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이 층 단독 매물로 나온 상황이고요. 이 매물의 매매 금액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시 임대 금액은 일억 오천만 원, 실투자액은 일억 원이 예상됩니다. 월세 시 임대 금액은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칠십만 원이고요. 대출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투자액은 일억 천만 원이 예상됩니다. 네, 두 번째로는 경기도 양평군으로 한번 또 떠나볼 텐데요. 이쪽의 입지여건은 어떻게 될까요?
예, 그것도 이제 우리 그래픽 디자인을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려보면요. 바로 경기도 양평군 증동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본 지역은요, 청계산이 있어요. 그 매물이라고 적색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매물 바로 밑에 보시면요, 제이 영동고속도로가 공사 중에 있고요. 현재 개통이 임박해 있다 보시면 될까요? 대하초등학교, 예, 대하초등학교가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신혼부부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인구가 많이 지금 증가가 되겠죠. 서울 지역에 지금 전세, 월세가 폭등하니까요. 이쪽 지역으로 많이 옵니다. 전원주택으로요. 그러다 보니까 젊은 층들이 많이 있다. 왜 젊은 층이 많을까요? 바로 서울에 출퇴근하기가 굉장히 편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전철의 접근성도 있지 않습니까? 또 자가용으로도 편하게 갈 수 있고요. 자, 서울하고 접근성 삼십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경의중앙선 국수역하고도 약 걸어서 십오 분 걸리고요. 차량으로 일, 이 분밖에 안 걸립니다. 자, 국수역, 먹는 국수 아닙니다. 이름이 국수역입니다. 경의중앙선 어디까지 간다? 용산도 가지 않습니까? 용문까지 가고요. 이렇게 또, 또 문산까지 가고요. 그러니까 전철을 타고 우리가 전원 마을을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서울 양평 국도에 바로 근접해 있고요. 또 본 지역은 또 아세아 신학대학이 바로 옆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상당히 입지도 좋고요. 산세가 또 굉장히 우수하다. 남한강이기 때문에 또 그렇고요. 이 지역 공기 굉장히 깨끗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규모 단지로 구성되는 그런 단지형 전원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충분히 서울에서도 이렇게 매일 왔다 갔다 할 만큼 입지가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쪽도 개발 호재는 어떤 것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예, 첫 번째 개발 호재는요, 어, 수도권 제이 외곽순환도로 지금 건설 중에 있습니다. 바로 보입니다. 본 그 단지에서요. 현재 개통이 임박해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어, 두 번째는 제이 영동고속도로 건설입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이미 개통이 됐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위치 때문에 좀 굉장히 좋고요. 또 하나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경의중앙선, 중앙선이라고 하죠. 복선 전철이 개통이 돼서 복선에 예전에는 단선으로 다녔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케이티엑스가 되면서 어디까지 간다? 평창 동계올림픽 대비해서 강원도까지 가는 그런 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양평군 증동리에 진입로 개선 공사를 했습니다. 이미 끝났습니다. 이 지역이 자꾸 인구가 밀-, 밀집되다 보니 본 지역에 진입로 개선 공사를 한 거죠. 아스팔트 멋지게 깔려 있고요. 직접 들어가는 입구까지가 굉장히 쾌적하다. 양쪽으로는 논과 저수지가 이렇게 상존해 있고요. 상당히 좋고요. 또 서울, 송파 고속도로 십오 분 만에 주파가 가능합니다. 현재 건설 계획이 있다는 거죠. 이천이십 년까지 신설 계획으로 보시면 됩니다. 바로 양평에서 송파까지 십오 분 만에 자가용으로 주파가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요. 또 본 지역은요, 호반의 도시예요. 남한강 있지 않습니까? 양평하면요. 자, 우리가 이제 서울을 출발해서요, 잠실에서 출발해서 자전거로 어디까지 갈 수 있어요? 강원도까지 갑니다. 강원도 속초랑 강릉까지 자전거 도로를 통해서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박 삼 일, 어떤 사람은 뭐 이틀 만에 또 강원도를 갔다 온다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바로 이 자전거 산책로가 굉장히 멋있는 도시가 바로 양평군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양평군은 여러 산이 있지 않습니까? 청계산도 있고 유명산도 있고요. 어, 유명하다 해서 유명산 아닙니까? 또 그 지역에 또 콘도도 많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위치에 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개발 호재가 이렇게 많은데 그렇다면 저희가 투자를 할 때 이런 점은 좀 꼭 살펴봐야 된다는 포인트들 있, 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포인트가 있죠. 본 지역은 경의중앙선, 바로 문산부터 용산을 거쳐서 용문까지 가는 전철 접근성으로 전원주택을 가는 장소다 보시면 되겠고요. 서울과 국세역 차량으로 자가용으로 약 삼십 분 만에 주파가 가능하고요. 어, 서울 송파, 그 다음에 양평 고속도로 십오 분 만에 도착이 가능합니다. 지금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자전거 산책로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천혜 휴양지로 보시면 되겠고요. 본지역 양평하면요, 꿈의 세컨하우스 뭐 이렇게 얘기했습니까? 특히 대기업 오너들이 가장 선호하는 데가 바로 양평 지역인데, 또 연예인들이 또 선호하는 지역도 다 양평 지역이 전원주택 많고 또 별장들이 많지 않습니까? 특히 남한강을 기점으로 해서요, 어, 남향 방향에 맞춤 설계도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십오 평을 맞춤 설계해 드립니다. 이 층 정도 되고요. 또 정원도 드린다 보시면 되겠고요. 백오십 평 정도 대지를 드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단지형 주택입니다. 그리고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고 전문관리 업체가 상주해 있기 때문에 보안, 특히 시큐리티에 굉장하게 강화되어 있다. 그래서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된다. 만약에 빈집이 있다 하더라도 보안업체가 상주해 있기 때문에 상당하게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입지라든지 개발 호재 그리고 투자 메리트까지 이제 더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어, 그렇다면 이 전원주택 매물도 한번 특징을 한번 짚어볼게요, 저희.
예, 경기도 양평 전원주택인데요. 단지형입니다. 사십 채가 들어섭니다. 나홀로 있으면 좀 무서워요. 무섭고 또 만약에 빈집이다 그러면 혹시나 도둑놈이 돌까 이렇게, 어, 좀 무서운데 단정이 있지 않습니까? 단정이다 보니까 보안업체가 상주해 있어요. 그렇다고 관리비가 비싸냐? 비싸지 않습니다. 예, 비싸지 않다 보시면 되고요. 또 바로 전원주택입니다. 그러니까 대지 백오십 평을 드리면서 져주는 조건이에요. 이 층 집으로요. 또 양옥으로 지어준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층은 거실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층은 이제 방이 있다. 방 세 개로 꾸며져 있고요. 그 위에는 작은 다락방이 들어갑니다. 근데 건축 면적에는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전원 주택이기 때문에 잔디밭도 제공해 드리니까 상당하게 좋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정남향에 우리가 펜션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두 번째로 살펴본 매물이었습니다. 경기도 양평군 신축 전원주택 매물. 그렇다면 매물 가격 어떻게 나왔을까요?
예, 매물 가격 좀 말씀드리면요. 증동리 전원주택입니다. 신축이고요. 매매 금액은 이억 오천 정도가 나왔고요. 전세는 일억 오천이 가능합니다. 어, 실투자액은 전세 때는 일억이고요. 자, 월세는요. 어, 보증금 천에 월 칠십만 원이 가능하고요. 대출은 일억 삼천 정도가 가능합니다. 실투자금은 일억 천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투자 가치 높은 두 개의 매물 꼼꼼하게 짚어보셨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요, 상단 번호로 계속해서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만나본 매물들 저희가 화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매물은 인천시 강화도 교동도 토지 매물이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증동리 전원주택 매물이었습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전화와 문자 상담 항상 받고 있습니다. 저희 계속해서 문자와 전화 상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요, 이 박사님 세미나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주는 세미나 안 여시는 것 같은데 박사님 어떤 어, 세미나 관련해서 좀 한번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아, 이번 주는요, 저 날씨도 좀 덥고요. 어, 제가 좀 그 교육을 좀 들어가야 됩니다. 어, 제가 이제 한국 스카우트 뭐 지도자로 제가 좀 등록이 돼 있어가지고요.
네.
오박 육일 동안 기-, 교육을 좀 들어가는 게 있어가지고요. 어, 지도자 교육을 들어가면은 밖으로 못 나옵니다. 예, 그래서, 어, 왜 그러면 이제 추후에 이제 어, 어, 자라나는 어린이들 대상으로 우리가 극기 체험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가르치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저 스스로도 이제 자아 개발을 하기 위해서 또 그런 거고 있고요. 또 제가 이제 한국 스카우트 지도자로 지금 현재 활동 중이기 때문에, 에, 그렇게 이제 그 교육권 때문에 제가 이번 부득이하게 이번 주는 세미나를 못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십니다. 왜 세미나 안 하시냐고. 그런데 아쉽게도 좀 이렇게 휴가철 좀 지나시고요. 그때 좀 어, 많이 좀 참석해 주시고요. 추후에 참 구월 정도는 좀 날씨가 선선해지고 하면요, 평일날도 제가, 어, 꾸준하게 좀 세미나를 하겠습니다. 그때 무료 세미나 많이 좀 참가, 참석하셔서요, 많은 정보 받아가시기 부탁드리고요. 꼭 무료 세미나 오실 때 꼭 예약하고 오셔야 됩니다. 자리가 없을 정도로 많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은 그냥 세미나 오셨다가 돌아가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굉장히 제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어떻든요. 자, 이렇게 더운 여름에, 어, 시간 내서 오셨는데 그냥 돌아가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꼭 예약하고 오시기 부탁드리고요. 오시면, 어, 제가 좋은 정보 드리면서 특히 우리에게는 돈 되는 정보, 그 다음에 아파트 싸게 사는 방법을, 비법을 말씀을 드리는데요. 다음 주에 하니까 다음 주 정도에 꼭 연락 주셔서, 어, 세미나 많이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도 세미나 문의를 비롯해서 계속해서 많은 연락들 주고 계시는데요. 이번 주에는 아쉽게도 열리지는 않지만 저희 계속해서 전화와 문자 상담 열어두고 있으니까요. 네, 하단에 나가고 있는 자막으로 연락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생방송 부동산 전망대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더 알찬 내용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방송사에서 책임지지 않습니다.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습니다.